네. 이월 십사일 날 비니에게 줄 초콜릿을 만들러 가쥐라고 말하는 슈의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슈의 초코공장입니다. 슈 게임 중에서도 아, 이게 난이도가, 난이도가 <laughs> 이게 제, 일단, 일단 제 기준으로는 어, 정말 슈의 라면 가게와 비견될 정도로 어린이 시절 저에게 충격과 공포를 선사했던 게임이에요. 그래서 뭐 당연히 한 번도 클리어하지 못했고요. 이제 그래서 나이 스무 살 넘게 먹은 성인이 되고 나서야 이렇게 클리어를 도전을 해보게 됐는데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습니다. 지금 저는 그 하나 그 기억이 나는 게 초코, 그 초코공장 만들 때 한 품목이 진짜 어려워서 그것 때문에 계속 발목이 잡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그 플래시 게임을 대하는 자세라고 하기엔 살짝 부끄럽지만 조금 연구를 해야지 좀, 예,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일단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슈의 초코공장입니다. 게임 방법 한번 볼까요? 자, 볼까요? 첫 번째입니다. 정해진 시간 백 초를 주어집니다. 백 초 안에 주문량을 모두 만드는 게임이고요. 어, 칠판에 어, 만들 초콜릿의 색깔들을 이렇게 제시를 한대요. 아, 색깔 다 약한데 나 색깔 또 이거 인식 못하는 거 아니야? 자, 칠판에서 만들 초콜릿의 색깔을 일단 확인하고요. 저의 색약이 이번만큼은 제발 좀 덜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네요. 제가 생각보다 지금 색약의 발목을 많이 잡히고 있거든요. 지금 플래시 게임 할 때. <laughs> 네. 자, 잘 만든 건 통과, 불량은 똥망치로 꽝이니까 주의를 하라고 이제 써져 있고요. 자, 각 기계 옆에 물음표를 클릭하면 과자 만드는 설명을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요리를 하는 동안 경고음에 귀 기울여 만들어 보세요 라고 이렇게 게임 방법이 써져 있네요. 자, 프렌 화이트 엔젤. 아, 제가, 제가 계속 발목 잡혔던 게 이 화이트 엔젤이군요. 프렌 화이트 엔젤 티피가 있습니다. 프렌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설명? 자, 화이트 엔젤을 만들려면 우유를 넣고요. 초코 스틱은 그냥 하면 됩니다. 버튼을 눌러서 비스켓을 빼고요. 적당량의 초콜릿이 비스켓에 붙여지면 버튼을 눌러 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화이트 엔젤입니다. 저의 복병이죠. 분홍색의 옹순이 초콜릿을 만들려면 딸기즙을 넣고요. 따로 이게 딸기즙을 넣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초코색의 옹이 초콜릿은 그냥 하면 됩니다. 아까 프렌이랑 똑같네요. 아, 옹이 옹순이 도장을 잘 확인해서 적당량의 초콜릿을 짠다. 이게 말이 쉽지 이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어느 타이밍에 짜야지 옹이 옹순이의 그 초콜릿을 할 수 있나. 예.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티피입니다. 버튼을 이용해 땅콩 하나를 빼고, 아, 버튼을 이용해 땅콩 하나를 빼고요.
초록, 초코, 노랑, 주황 네 가지의 색 중에서 하나를 고릅니다. 적당량의 색이 입혀지면 버튼을 눌러서 빼면 되겠습니다. 색깔이 뭐 초록, 초코, 노랑, 주황, 아유 뭐 색깔 뭐 충분히 구분할 수 있어요. 제가 색약이라고 해도 신호등을 못 알아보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이건 당연히 알죠, 이 정도는. 자, 제 생각에는 그 첫 번째 라운드는 그냥 일종의 약간 테스트하는 느낌으로 해서 어느 타이밍에 짜야지 이게 되고 어떻게 눌러야지 되고 이런 걸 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라운드는 그냥 어 뭐랄까 좀 약간 심하게 말하면 버리는 라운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자, 일단은 그 화이트 엔젤 좀 초콜릿을 어떻게 해야지 이게 타이밍 맞춰서 할 수 있나 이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자, 옹이 거를 한번 이렇게 지금 한번 해볼까요? 와, 너무 늦, 너무 늦나, 너무 늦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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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면 너무 일러. 그러면 이거의 중간지대는 덜컹할 때, 덜컹할 때인데, 덜컹할 때 해볼게요. 덜컹. 이때 짜면, 오케이, 찾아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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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이제 옹순이, 옹순이 차례다. 그러면 반대로 옹순이 거는, 옹순이 거 이렇게 덜컹할 때? 아, 아니야. 좀 일르고요. 그러면 자, 덜컹하고 내려갈 때, 아, 이것도 일러. 더, 더, 더 덜컹하고 대놓고 내려갈 때 이렇게 누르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생각보다 빨리, 생각보다 빨리 화이트 엔젤 알아냈고요. 자, 그 다음에 빨리 봅시다. 프렌, 프렌. 이렇게 한 다음에 적당히 묻혀지면, 어우, 야, 야, 그냥 바로 빼야 되네? 기다릴 새도 없고 지금 바로 빼야 되네요? 버튼 클릭할 수 있잖아. 바로 빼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색깔. 뭐가 주황색이고, 뭐가, 이게 주황색이죠? 이게 초록색이고, 이게, 아, 이게 노란색이야? 어우, 나 노란색 구분을 못하겠다. 이게 노란색이고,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그, 색깔, 생각보다 지금 저, <laughs> 티피 색깔을 구분을 못하겠는데, 이게, 이게 노란색이죠? 이게 노란색이고, 이거 뭐 까만색, 당연히 까만색이고, 이게 주황색이고, 오케이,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타이밍 알아냈고요. 자, 복습. 프렌 이거 할 때, 넣어지자마자 바로 빼야 되고, 티피 이거 색깔 구분 잘해야 되고, 그리고 옹이 거 덜컹할 때 짜고, 옹순이는 덜컹하고 내려갈 때 동시에. <laughs> 이렇게 분석적으로 해야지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자, 타이밍 맞춰서 지금 해볼게요.
덜컹할 때. 그 다음에 프렌 짜. 프렌 짜고 덜컹할 때. 그 다음에 프렌 짜. 오케이. 자, 그리고 미리 딸기 넣어두고, 자, 이것도 우유 넣어두고 프렌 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다시 늦었어, 늦었어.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다시, 다시, 다시. 아, 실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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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했어. 이거 그냥 빼고 다시, 다시 프렌 넣고 내려갈 때. 오케이. 아, 잠깐만, 지금 칠, 팔을 안 봤어. 칠, 팔을 안 봤어. 굳이 딸기를 할 필요가 없는데 칠, 팔을 안 봤어. 아, 내가 이것도 왜 하고 있지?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지금 티피랑, 아, 지금 티피랑 이 화이트 엔젤만 하면 되는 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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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직 할 수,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모르겠어, 아직. 덜컹할 때. 자, 그 다음에, 자, 주황, 주황색 한번 하고요. 아, 주황색 아니야? 초록색. 덜컹할 때. 아, 노란색. 아, 저기 노란색이구나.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아, 이걸 실패하네. 아, 이제 제가 정작 칠판을 안 보고 그냥 기계 가동하는 거에만 정신 팔려가지고 정작, 네, 저의 절망적인 시야 탓입니다. 아, 물 마시고 심기일전해서 다시 해볼게요. 아, 의자에서 의자를 제대로 자세를 갖추고 허리 꼿꼿이 펴고. 후. 자, 자, 시간 조금이라도 저-, 절약하자. 지금 시작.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시작 좋습니다. 빼고 덜컹할 때. 아, 좋아요. 지금 되게 좋은 게 초코를 네 개 만들고 지금 그냥 해도 되는 게 많아서 좋아요. 자, 이렇게 화이트 엔젤 다 만들었다. 덜컹할 때. 오케이, 화이트 엔젤 다 만들었고 마지막으로 밀크. 좋아요. 이제 프렘만 만들면 돼. 프렘만 만들면 돼. 자, 구분하기 쉬운 것부터. 내가 색약이니까 구분하기 쉬운 것부터. 자, 초코부터 없애고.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구분하기 쉬운 거, 주황. 주황. 오케이. 주황 하나 더. 자, 주황 하나 더. 좋습니다. 이제 노란색 아니면 초록색이에요. 자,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아, 이거 노란색이지, 이거는. 자, 자, 자. 노란색 하나 더, 노란색 하나 더.
오케이. 자, 시간 삼십 초 남았고 초록색 두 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클리어다, 클리어다, 클리어다. 야, 됐습니다. 아, 아, 생각보다 좀 그 게임 클리어 장면이 약간 허탈하긴 한데, 아무튼 제 인생 통틀어서 처음으로 슈의 초코공장을 <laughs> 클리어를 했습니다. 네, 정말 체계적인 분석과 <laughs> 연습을 통해서 이뤄낸 성과인 것 같습니다. 자, 뭐 플래시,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플래시 게임을 이런 식으로 분석해서 클리어하는 게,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풀-, 클리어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지만 그래도 클리어 장면은 제가 꼭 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슈가 행복해하니까 네, 정말 저도 기분이 좋네요. 비니와 함께 맛있게, 네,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맛있게 먹고, 이제 삼월 십사일에는 또 이제 비니가 슈한테 초코, 아니, 사탕 줘야죠. 네, 이렇게 <laughs> 슈의 초코 공장을 클리어를 했고요. 이 게임에 있는 링크를, 어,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초코 공장을 가동을 해서 슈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네, 저는 다음 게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